자, 이십팔 쪽에 사십삼 번 실력원 문제 한번 보자고. 일단 간단히 아쉬운데 지수법칙이지. 밑이 같은 주제가 지수법칙 중에 원 있잖아, 그지? 그걸 이용할 줄 아니 묻는 거야. 단 니들이 못 풀었던 이유는 고일 과정에서 유리식의 덧셈 있지. 유리식의 덧셈을 깊숙이 공부하면 저것도 할 수 있었는데 유리식이 짧게 나오는 바람에 학교 시험도 거의 안 내고 해서 애들이 소홀히 해서 그래. 이거 봐봐. 일단 지수법칙에 이거 곱하지. 곱하면 유빈이 뭐 돼? X에 천천히 X A 마이너스 B 곱하기 지수끼리 이렇게 곱하겠지, 그제? 맞아? 곱하기 X에 요거끼리 곱하면 뭐 돼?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분의 일 되지. 요거끼리 곱하면 뭐 돼? 니들이 그 과정만 몰라서 그렇지. 이제 봐봐. 느낄 수 있지. C 마이너스 A 곱하기 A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할 거라. 그제? 그제? 그러므로 밑이 같은 곱셈은 지수끼리 더하지. 쓰기 싫어서 주 지수끼리만 더하면 되니까 요렇게 지수끼리 더하는 거지. 그제? 맞네? 우리 A의 M승 더하기 A의 N승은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더하기 N승이잖아. 맞네? 그 지수법칙에 의해 이렇게 더할 수 있다고, 지수끼리. 자, 이거의 합을 못 구해서 그랬다. <clears throat> 이거야. 이거 뭐니? 통분밖에 없어. 이걸 통분 못한다고? 여기 좀 봐봐. 이 지수만 정리하면 정답 나오죠. 이거 문자를 숫자처럼 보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분모로 하는 거야. 어? 지수만 계산하려고 요, 요, 요 위에 있는 거 최소 공배수가 A 빼기 B, B 빼기 C 두 개 있지. C 빼기 A 이렇게 있으니까 봐. A 빼기 B, 유빈아, B 빼기 C, C 빼기 A가 최소 공배수야, 분모에. 이게 분모가 된다고. 그러면 얘가 분모 되려면 여기, 여기에 뭐 곱해야 해? 뭐 곱하면 되니? C 마이너스 A 곱하면 되잖아. 그제? C 마이너스 A 플러스 여기엔 뭐 곱해야 분모가 얘 되니? A 빼기 B, 그제? 됐습니까? 여기엔 뭐 곱하면 분모가 얘가 돼? B 빼기 C, 그제? 됐습니까?
이렇게. 뭐 어려워, 통분. 그랬더니 봐봐. 정답아. 요렇게 뒤지지. 요렇게 뒤지지. 요렇게 뒤지지. 분자가 영이라는 소리는 이 전체가 영이 돼서 x의 몇 승? 영승이 되는 거지. 어떤 수의 영승은 일이지. 이렇게 계산해. A의 m승의 n승의 지수법칙 있잖아. A의 m 곱하기 n승 요것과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 있잖아. 요 룰만 알면 돼. 됐죠? 요 두 가지가 접목된 문제지. 그 다음 사십사 번 볼게요. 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이 세 조건이 주어지고 얘를 자연수가 되게 하래. 무슨 수? 얘가 자연수가 키포인트네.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래서 자연수가 되래. 그러면 니들 상식적으로 에이비씨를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는 수밖에 없지. 구하겠지. 어? 선생님 배웠는데요? 잠깐만요. A 없애는 방법은 A, 육 없애는 방법은 양쪽에 육분의 일 승. 지금 A 구하러 가는 거야 우리. 그럼 여기도 육분의 일 승 해주면 되지. 이렇게. 그러므로 A는 얼마 되니? 배운 대로 가라고. 왜? 출제자가 결론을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결론에 합당하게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야. 항상 모든 문제는 결론에 맞춰서 가야 해. 그래서 A라는 놈은 오의 몇 분의 몇 승? 육분의 일 승 되지. 됐네? 그 다음 이거 암산으로 가자. B는 이제 할 수 있지. 칠에 오분의 일 승 되겠다. 됐습니까? 하나를 알면 열을 할 수 있지. C는 뭐가 돼? 십일에 이분의 일 승이 되지. 됐네? 요거 곱한 놈의 n승 쓰기 싫어서 요거 곱한 놈의 n승이랑 뭐가 되니? 오에 육분의 n승, 그제? 칠에 오분의 n승, 십일에 이분의 n승 되지. 우리 요 지수 법칙 알잖아. 요거의 n승, 요거의 n승, 요거의 n승이지, 그제? 됐어? 뭐가 어려워? 이게 자연수가 돼. 이거 핵심. 이 과정은 중일 때 배웠다. 어떤, 아니, 중이 때 유리지수 중이 때 배웠어. 첫 파트에서. 중이 때도 지수 법칙을 배웠다고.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요 n 있잖아. 그러면 이 육, 오, 이라는 요 수가 없어져야 해. 그제? 동시에, 왜냐하면 얘가 만약에 십이야. n이 십이면 봐, 유빈아. 얘는 약분되고 이승 돼서 자연수 되지. 이십오 되잖아. 그제? 근데 얘는 안 돼. 십이 집어넣으면. 어? 오, 십 집어넣으면. 십 집어넣으면 얘는 되는데, 그지? 오 집어넣어도 얘는 되는데 얘들은 안 되지, 그지? 그러므로 아, n이 될 수 있는 놈은 요 놈. 떨지 말고 봐. 요 놈. 요 놈의 최소 공배수 있지. 가장 작은 어?
최소공배수 이렇게 배웠다. 육, 오, 이. 요거 이로 나눠지니까 두 개가 나눠져도 나눠주셔야 해. 최소 이, 삼은 육, 오, 이, 일은 이지. 요렇게 곱한 게 최소공배수라고 배웠지. 최소공배수가 삼십이니까 삼십의 배수들은 다 되는 거지. 미안합니다. 난 이게 육십으로 계속 육십으로 계산돼서 뭐가 되면 돼? 삼십이 되면 되죠. 그죠? 요거 삼십, 요거 삼십, 요거 삼십. 됐습니까? 자, 새 양수, 아니, 양수 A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얘라 할 때 써. 나는 뒤로 가지 않아. 일단 내가 배운, 가르쳐준 개념이 있지. 음수지수 있지. 그지? 맞네? 음수지수가 있잖아. 얘를 양수지수로 만들기 위해 이거에 짝이 되는 A의 X승을 분모 분자에 곱하라 그랬지. 그런 개념을 좀 깊숙이 알아둬. 그럼 여기에 에이엑스 곱하면 A의 이엑스 되지. 됐네? 여기에 에이엑스 곱하면 일 되지. 영승 되니까. 얘 곱하면 A의 이엑스 되지. 여기에 에이엑스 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지. 이게 에프엑스야. 됐네? 됐네? 자, 이제 안정적이야. 이제 조건 첫 번째 거 보면 직역해서 가죠. 에프피가 들어가네. 그지? P 들어가면 저거 어떻게 되니? P 들어가면 여기 P, 여기 P 들어가면 에프피는 A의 투피 플러스 일분의 A의 투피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이 되지. 됐네? 아직 여기 봐. 더 정리할 수 있지. 우리는 이 투피를 구해낼 수 있나? 그죠? 맞아? 갑니다. 봐. 왜? 등식이잖아, 이거. 대각선으로 곱한 놈은 어때? 같겠지. 그럼 이거 곱하면 여기서부터는 잘 봐. 그냥 대수야. 여기서부터는 대수라고. 이런 거 대수 놓치면 안 돼. 유빈아. 그제? 요거 플러스 일은 방향성을 공부해도 그럼 안 까먹어. 그냥 아, 선생님 물 흘러가듯이 푸는구나. 맞아? 그랬더니 얘 넘어가면 뭐니? A의 투피는 이제 얘 넘어오면 삼 되겠다. 됐습니까? 여기에서도 에이피만 구할 수도 있어. 따라합니다. 만약에 투피가 필요로 하면 투피를 이용하고 그냥 P만 필요로 하면 양쪽에 이분의 일 승 취하는 거. 알겠지? 그렇게 머리에 저장해두면 되겠지. 됐네? 어려워. 일단 요렇게 냅두고 상황에 따라 얘들 변형하는 거 알아야 해. 그 다음 자, 이거 봐. 에프큐를 구하래.
아무리 빡대가리라고 해도 요걸 Q로만 바꿔주고 삼, 그제? 자, 여기 아이, 쓰자. A의 이 큐 플러스 일분의 A의 이 큐 마이너스 일은, 그제? 삼분의 일과 같대 정리하면. 그제? 대각선으로 곱한 것은 또 같으니까 삼 A의 이 큐 빼기 삼은 A의 이 큐 플러스 일 되지. 됐네. 얘 넘어오면 뭐가 돼? 이 A의 이 큐 맞지? 는 사 되니까 A의 이 큐는 얼마가 됩니까? 이가 되겠다. 두 조건을 예쁘게 얻어내놨지. 됐어, 아가? 됐네. 이제 마무리 봐. 결론은 얘를 구해 함수값이야 다. 뭐가 두렵니 니들? 난 무슨 공부를 하는지 니들 모르겠어. 어? 얘는 뭉치로 들어가네, 그제? 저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니? 자, 마무리 노란색으로 쓸게. F에 P 플러스 Q는 뭐가 됩니까? A의 두 배의 P 플러스 Q 더하기 일분의 A의 두 배의 P 플러스 Q. 이 안에 이제 답이 있지. 잘 봐. 이거 분리시키면 잘 요거 보면 이 분배시키면 이 피 플러스 이 큐지. 그거만 기억해봐. 아, 암산으로 요거 이 피 이 큐 되잖아. 그러므로 얘는 지수법칙에 의해 분리를 이렇게 하나 시키고 A의 이 큐 이렇게 써도 무방하지. 맞잖아. 지수끼리 더한 게 얘니까. 왜? 우리는 얘가 보이거든. 얘가 보이고 있잖아. 맞네. 맞네 좀. 그러므로 이거 두 개 곱한 거지. 육 더하기 일은 얼마냐 암산으로. 육 더하기 일은 칠 되겠다. 그죠? 됐네. 그 다음 얘는 똑같은 거지. 얘가 육 빼기 일은 오 되겠지. 됐습니까? 얘는 밑도 최소의 수지. 이 모양이 뜨면 삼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 여기 있잖아. 배운 대로 갈게. 팔이 최소의 수니? 아니지. 팔은 뭐의 세제곱이야? 이의 세제곱이지. 자, 여기만 봐봐. 팔. 그제? 그러므로 얘는 뭐와 같죠? 이의 마이너스 삼승이라고 배웠지. 이의, 아니, 이거 분모, 분자 따로따로 봐봐. 그럼 이렇게 해줄게. 삼의 엑스승이잖아. 그제? 이렇게. 여기에 따로, 여기에 따로 이렇게 해줄 수 있지. 그러면 유빈이 분모에 해주면 뭐니? 얘 요거 곱하기 요거니까 이의 엑스승 되고 일의 요거 승은 일 되지 그냥. 일의 어떤 지수승은 다 일 돼. 지수법칙 이걸 쓴 거야. A분의 B의 n승 있잖아. 분모의 n승, 분자 n승 쓴 거라고. A의 n승, B의 n승 요거. 됐네. 그랬더니 어 우리 배운 대로 그죠? 얘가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지. 됐네. 자, 육십사 번을 보면 선생님 공부하는 거 잘 봐봐. 일단 결론이 얘의 단문이잖아. 그지? 얘의 값을 구하래. 근데 조건은 하나야. 그럼 A, B를 따로따로 얻어낼 생각은 말아야지. A, B가 따로따로 안 얻어져. Understand? 그러면서 선생님 공부하는 거 보세요. 쉽지? 다양하게 우리가 이 발상법을 내세울 수 있다. 진수의 곱이니까 로그의 합꼴로 세, 두 가지로 풀어줄게. 잘 봐봐. 아, 자연스럽게 얘를 분리하고 싶어. 그지? 분리하면 뭐니? 로그 A의 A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A의 B의 제곱 되지, 그지? 근데 이제 많이 연습하면 요거 삼 내려오면서 삼 되지, 그지? 로그 A의 A는 일이잖아. 됐어? 삼이 되고 얘는 내려오면 뭐 돼? 로그 A의 B 되지, 이렇게. 됐습니까? 이게 최선을 다해서 간단히 해놓은 거지. 그러면 B를 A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든 A를 B에 관한 식으로 정리할 수 있지, 이거. 맞네? 니들 요 B를 구해볼까? B 구하고 싶으면 떨지 말고 잘 봐. 얘 넘겨. 넘기면 뭐 되니? B 구하고 싶다며. 이제 이거 뭐 A 제곱분의 일이니까 A 제곱분의 일이지. 암산. A의 마이너스 이승이지. 됐습니까? 삼 없애는 방법은 암산. 삼분의 일 승씩 하면 되지. 그렇게 하는 거야. B는 자신감 있게 밀어, 밀어붙이라고. 삼분의 이승 되지, 그지? 양쪽에 삼분의 일 승씩 했으니까. 됐네? 그러므로 여기에 들어가 봐. B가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이래. 됐어? 얘 기어 나가면 일 되지, 얘는. 기어 나가면 여기 마이너스 얼마 되니? 삼분의 사 되겠지. 삼 빼기 삼분의 사는 삼분의 얼마가 돼? 오가 정답이지, 이렇게. 멋지지? 또, 자, 두 번째 풀이 볼게. 어차피 이렇게 정리해 놨을 거면, 얘를 구할 거면 여기 봐, 유빈아. 유빈이는 또 요렇게 구했을 수도 있어. 봐봐, 얘들아. 이거 뜨잖아? 얘 건들지 않아도 돼. 흐트렀더니 시간이 좀 걸려. 왜? 어차피 한 문자로 표현할 거면 요 자리에 집어넣어. 어? 로그. 이게 더 빠를 수가 있다고. A에 A의 세제곱에 얘가 얘잖아. 그거의 제곱이지, 그제? 저거의 제곱이니까 뭐 되니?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제곱 되지, 이렇게. 이거 지수법칙. 이거 지수법칙 쓸 수 있지, 정담아. 밑이 같은 곱셈이니까 지수끼리 더해봐. A에 이거 이거 더하면 얼마니? 더해야 하는 거야, 그지? 더하면 삼분의 오승 되지. 됐습니까? 삼 빼기 삼분의 사승 되니까. 그러므로 밑이 A고 진수가 얘니까 삼분의 오 기어나가면 삼분의 오 되지. 됐습니까? 에프엑스는 얘로 이렇게 써놨다. 그지? 이 상태에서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그렇게 하라는 소리 아니야. 느낌상 요걸 통분하지. 그지? 통분할 수 있잖아. 여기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잖아. 아, 그것만 알면 돼. 신기하지 마. 왜? 조건을 봤더니 여기 가로로 묶어놓고, 그지? 일 빼기 이거니까 통분해본다고 누구나. 요거 곱한 것에 일 빼면 로그 이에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일 되지. 이게 에프엑스야. 통분만 했더니 엄청 멋져졌어. 됐네. 이제 산수다. 여기서부터 봐. 정신 바짝 차리고 에프 일 구하래. 자, 로그 갑니다. 이런 거 틀리면 안 돼. 여기 일 들어가지. 일 들어가면 몇 분의 몇이니? 이거 되지. 더하기 이 들어가봐. 에프 이. 로그 이에 갑니다. 이 들어가면 얼마? 사분의 삼 되지. 쭉쭉 갑니다. 로그 오분의 사 되겠다. 해서 어디까지? 로그 이에 삼십 들어가면 삼십이분의 삼십일 되겠다. 그제? 이것밖에 할 게 없어. 대입해 볼 수밖에 없어. 왜? 통분해 놨으니까. 그제? 그랬더니 이거 로그의 합은 다 합꼴로 되어 있지. 여기 로그자 붙어있고 밑 다 같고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꼴로 쓸 수 있지. 그러므로 쓰기 싫어. 시험 볼 때도 니들 봐. 로그 이 더하기 육 사분의 삼 요거 오분의 삼 진수의 곱꼴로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맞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진수의 곱꼴로. 여기 곱하기 곱하기 땡 땡 땡 땡 요 곱하기. 됐습니까? 다시 한번 로그의 합은 뭘로 쓸 수 있다? 진수의 곱꼴로 이렇게 쓸 수 있지. 자유자재로 이렇게 합성할 줄 알아야 해. 우리 계산할 때 더하기 빼기 다 합성해서 계산했잖아. 그게 빠르다고. 그랬더니 눈 크게 뜨고 잘 봐야 한다. 없어지는 원리를 아무렇게나 약분하는 거 아니야. 같은 수끼리. 봐. 요거 분모 먼저 나 빨간색 같다. 얘와 이렇게 약분되지. 얘랑 이렇게 약분되지. 신기하다. 그럼 얘랑 얘가 약분된다라고 봐주셔도 돼. 왜냐하면 얘랑 바로 얘끼 약분되겠지. 그 다음 얘는 요 바로 앞에 있는 것과 이렇게 규칙상. Understand? 그러므로 얘는 얼마 남어? 이런 문제를 잘해야 해, 얘들아. 얘는 삼십이. 즉 로그 이에 분모에 삼십이 남고 분자에 이 남았지. 그제? 남네. 요거 약분하면 얼마? 십육분의 일 되지. 십육분의 일이잖아. 십육은 뭐의 네 제곱이야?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의 네 제곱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지. 왜? 요 밑과 요, 아니, 요 밑과 요 밑이 같으면 마이너스 사 기어나가지. 마이너스 사가 답이지.
칠십 번 보세요. 이 차 방정식이라, 그제? 이거 근 안 구해지게 만들어 놓지, 그제? 자, 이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얘래. 뒤에 보지 마. 두 근이 이렇게 문자야, 이것도 하나에. 알겠네? 그럼 두 근 뜨면 뭐죠? 근과 계수의 관계. 고일 과정이 그걸 필요로 하는 거야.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 로그 십의 알파 더하기 로그 십의 베타. 이게 두 근의 합이지. 됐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됐어? 오. 이런 게 훨씬 좋은 거다. 고일 것과 이렇게 합쳐진 문제들. 그 다음 두 근의 곱. 로그 십의 알파 곱하기 로그 십의 베타는 a분의 c니까 삼이지. 우리 결론의 상황에 따라 얘를 적용해주면 된다고. 어우, 선생님 봐. 이 조건들은 밑이 뭐니다? 십이지, 그지? 근데 결론은 아, 여기서 느낄 거. 선생님이 이 멘트를 날린 적이 있어. 로그 계산할 때. 로그는 밑이 다르면 못 구해. 로, 밑이 같아야 해. 그러므로 어, 얘들이 밑이 십이니까 얘들을 십으로 만들어. 그지? 왜? 다르잖아, 얘가. 맞네? 그럼 이거 밑을 새로운 수 십으로 만들면 뭐지, 얘들아? 로그 배웠잖아, 밑변환 공식. 로그 십의 알파분의 지금 외워. 로그 십의 알파분의 로그 십의 베타 되지, 이렇게. 더하기 얘는 로그 십의 베타분의, 맞아? 로그 십의 뭐가 되니? 알파 되지. 분수꼴로 써야지, 아가들아. 새로운 수 십을. 만약 얘가 이였잖아, 밑이. 그럼 얘는 밑이 이인 로그로 바꿔줘야 해. 그러므로 분수의 덧셈 자연스러운 바 분수 더하기 분수지. 정답이 분모끼리 곱하지. 쓰기 싫어. 분모끼리 곱하지. 곱한 기 얘지. 시험 볼 때도 이렇게 하면 돼. 분모끼리 곱하면 삼이지. 대각선으로 곱하면 똑같은 게 곱해지지. 제곱이지. 가로의 제곱. 이렇게 곱해도 제곱이지. 즉 R 로그 십의 알파 제곱 플러스 로그 십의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지? 됐네. 이것도 문자인지라 얘들도 문자인지라 곱셈 공식의 변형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같잖아. 그래야지 이 합 곱이 이용될 거 아닙니까? 마무리는 요거 변형 공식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맞아? 그것처럼 로그 십의 알파 더하기 로그 십의 베타의 제곱 빼기 이 로그 십의 알파 곱하기 로그 십의 베타 이렇게 해주면 되지. 됐네. 멋지죠? 얘가 얼마입니까? 오죠. 오의 제곱은 얼마 되나요? 이십오 빼기 얘가 삼이니까 육 되죠. 그러므로 분자는 십구가 돼서 삼분의 십구가 정답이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얘는 대략 얼마점 얼마, 왜? 정수 부분 알면 소수 부분은 끝난다. 이제 다시 한번 공부하자. 밑이 뭐니?
오지. 밑이 오니끼니 로그 갑니다. 오에 일이 영이지. 로그 오에 오가 얘가 영이다. 얘가 일이야. 그지? 그러면 로그 오의 이, 로그 이의 삼, 로그 오의 사는 영 점 얼마 얼마인 수지. 근사값을 구할 수 있어. 그 다음이 뭐지? 로그 오의 오의 제곱 이십오지. 이십오는 이가 될 거라. 그럼 오와 이십오 사이에 있는 육부터 이십사는 일 점 얼마 얼마일 거 아니야. 됐네. 좀 제발 부탁할게. 로그 오의 오의 세제곱이 얼마니? 백이십오지. 이렇게 하는 거야. 밑이 이면 로그 이의 일이 영이야. 로그 이의 이가 일이야. 로그 이의 사가 이야. 로그 이의 팔이 삼이야. 이렇게. 그까이 거 못하니? 밑에 따라 얘가 삼이니끼니 끝났네. 로그 오의 백은 여기쯤 있지. 이 점 얼마 얼마라는 것만 알면 되지. 됐습니까? 아하. 자, 이제 지울게. 정수 부분이 뭐야? 이지. 유빈이 얘가 이지. 됐네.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하라 그랬지? 본래수. 얘에서 얘를 빼주면 된다 그랬지. 본래수에서 정수 부분 빼내봐. 소수 부분만 남을 거 아니야. 로그 오의 백 빼기 이. 여기에서 얘를 정리한 다음 대입해. 얘들아. 밑이 뭐지? 따라합니다. 오지. 아, 소수 부분 이렇게 구하는 거. 정수 부분 빼내면 돼. 어? 이거 이는 로그 오의 이십오와 같지. 이해됐네? 이걸 바꿔. 정수를 밑을 오인 로그로 바꿔서 예쁘게 해놓은 다음에 집어넣으라고. 내누기는 진수, 아니, 빼기는 진수의 나누기 꼴로 쓸 수 있다며. 그지? 로그 오에 얘 나누기 얘는 사 되지. 됐습니까? 멋지죠? 이렇게 냅둬 보세요. 원래 사는 또 이의 제곱이라 기어나갈 수도 있어. 이제 마무리할게. 사의 에이승 얼마? 십육이지. 더하기 사의 어? 얘분의 일이래. 오, 조심. 얘분의 일이니까 쓰기 싫어. 얘분의 일이니까 밑변환 공식에 의해 요거 요거 바꿔주면 바꿔줄 수 있냐 없냐? 로그 사의 오가 되지 않을라나? 멋지지? 아, 밑변환 공식 쓴 거야 암암리에. b분의 일이잖아. 얘분의 일에서 얘의 위치 바꾸면 다시 역수되는 거니까 제자리 되죠. 멋집니까? 여기 봐. 이거 중요한 성질이지. 요 밑과 로그의 밑이 같으면 오만 남는다 그랬지. 이거 외웠지? 지수에 로그가 있는 성질, 즉 A, 로그 A 요 밑과 요 밑이 같으면 요 진수로 나온다고 B. 요런 성질도 좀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정답은 이십일입니다. 칠십사 번. 결론은 뭐지?
A 값 자신 있게 봐. A가 어디 있네? 밑에 다 있네. 밑에 다 있네. 끝났네. 자, 얘 가로 안에서는 따라합니다. 얘가 로그 밑이 A인 로그의 합으로 되어 있지. 이걸 진수로 보는 거야. 진수. 진수. 오, 떨지 마. 진수. 진수로 볼 수 있죠. 현재 상태에서는 그것밖에 더 있니? 맞아. 맞아, 틀려, 얘들아. 갈게. 끝. 로그 아까 배웠듯이 A에 노랗게 쓸게. 진수의 곱꼴로 쓰면 묶어줄게. 로그 삼 에이 곱하기지. <laughs> 로그 사의 삼 곱하기지. 로그 오의 사 곱하기지. 됐니? 땡땡땡땡. 로그 육십사에 육십삼이지. 이렇게 가면 돼. 맞네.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하니? 멋진데. 야, 여기 봐. 로그의 곱셈은 로그의 곱셈이지. 하나밖에 없다며. 하나밖에 없다며. 로그의 곱셈은 하나밖에 없다며. 잘 봐봐. 어찌됐든 이거 로그의 곱셈이지. 밑이 다 다르지. 밑통일을 해 그냥. 그럼 니들이 더 정확히 아는 거야. C의 삼분의 로그 C의 이지 곱하기 로그 C의 사분의 로그 C의 삼이지. 로그 C의 오분의 로그 C의 사 되지. 유빈이 이해되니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아예 나아. 밑을 같게 해서 곱셈해. 그 약분의 원리가 이거거든 원래. 선생님 알잖아. 얘는 로그 C의 육십사분의 로그 C의 육십삼 되지. 이러면 깔끔해 그냥. 왜? 얘 약분되지. 얘 약분되지. 얘 약분된다고 보면 남는 건 이것분의 이거가 남지. 즉 로그 A에 로그 C의 육십사분의 로그 C의 이가 남지. 정답은 이거 더 약분되지 볼래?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이지? 아까 했는데. 어? 육 제곱이지. 요거 기어나가지 육. 요렇게. 요거 약분되지. 즉 남는 놈은 로그 뭐가 남어? A의 육분의 일이 남지. 육분의 일 남잖아. 이렇게. 얘는 뭐와 같대? 마이너스 일과 같대. 여기 보면. 어디? 여기 마이너스 일.
멋진 문제잖아, 이거. 멋진 문제야, 그냥. 그러므로 자, 어떻게 하면 빠르니? 지수꼴로 쓴 거야. 요거에 이렇게 이 밑이 지수의 밑, 그지? 요거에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뭐다? 육분의 일이다. 자유자재로 바꿀 줄 알아야 한다 그랬지. 로그를 지수. 로그를 지수꼴로 바꾸는 거. 요 밑이 지수의 밑, 요거가 지, 지수야. 그 다음 육분의 일 이쪽으로 오면 돼. 그러므로 얘는 a분의 일과 같지. a는 육이 되겠죠.